붉게 물든 청단풍 나무들이 터널처럼 이어진 가을 명소가 있습니다. 이어서 독립기념관을 통해 우리 역사의 기억을 되새깁니다. 단풍과 역사가 어우러진 특별한 산책, 함께 걸어볼까요? 가을 날씨가 만연한 오늘 트레킹은 자동차를 타고 찾아갑니다. 독립기념관 주차장에 주차를 한 뒤에 기념관 방향으로 이동합니다. 입구에는 카페, 햄버거 등 간단하게 음료와 식사를 할 수 있는 곳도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트레킹하는 도본입니다. 오늘은 천안에 있는 독립기념관을 방문했습니다. 독립기념관 안쪽으로도 들어가 보고 그 주변에 되어 있는 단풍나무 둘레길도 걸어보려고 합니다. 저와 함께 가시죠.
입구에서는 저 멀리 거래의 탑도 보입니다. 오늘 트레킹의 코스를 잠시 소개합니다.
단풍나무길 한 바퀴를 돌고 그 다음에 독립기념관 안쪽으로 한번 가볼게요. 입구 바로 옆에는 관람열차 관련된 게 있는데 단풍나무길로 가실 분은 비추천할게요. 이거는 내부를 도는 거거든요.
정문으로 들어서면 처음으로 만날 수 있는 탑인 거래의 탑은 새의 날개 모양과 합장하는 손의 형상을 기본으로 한 우리 민족의 독립정신과 불굴의 의지를 상징합니다. 탑을 지나 50m만 가면 우측으로 오늘의 첫 번째 목적지인 단풍나무 숲길 표시를 만납니다. 메인 길을 벗어나 우측으로 걸어갑니다. 이 길은 독립기념관 외곽을 따라 한 바퀴 도는 순환 코스로 길이는 약 3.2km에 이르며 약 1시간 정도가 소요되는 완벽한 단풍나무 트레킹 코스입니다.
단풍나무 길 250m 남았습니다. 천안이 서울보다 좀 추운 것 같습니다. 은행나무 잎도 많이 벌써 떨어져 있고요. 서울은 아직 노란색을 계속 가지고 있는데 천안은 이미 다 떨어진 것 같아요. 슬픕니다. 저 앞에 단풍나무 입구 표시가 보입니다. 오른쪽에는 화장실도 있고요.
드디어 앞에 단풍나무 숲길 입구가 나옵니다. 입구에서부터 형형색색의 단풍잎들이 반깁니다.
원래 이 숲길은 예전에 초기 산불 진화를 위한 방화도로였던 곳에 조성되었고 그 위로 수십 년 동안 수많은 단풍나무들이 자라 지금의 풍경이 형성되었습니다.
와, 단풍 너무 이쁘다 여기. 와, 그냥 단풍이 아니라 단풍나무의 단풍이니까 더 이쁜 것 같습니다. 와, 호호.
걸을수록 붉고 노란 단풍이 감싸는 분위기가 깊어지고 사람들은 사진을 찍느라 길 위에 잠시 멈춰 서게 됩니다. 조용한 숲속 산책은 마음을 차분히 가라앉히고 자연이 주는 아름다움을 온전히 느끼게 해줍니다. 특히 숲길 중간쯤에서 보이는 단풍 터널 구간은 햇살이 나뭇잎 사이로 비치면서 눈부신 빛의 풍경을 선사합니다. 앞에 보이는 조명은 야간 개장 시에 단풍을 멋지게 비춰주는 것입니다. 내년 야간 개장에 다시 오고 싶습니다. 좌측에 정자가 보이고 어느덧 이 단풍나무 숲의 반 정도를 지나왔습니다. 이 단풍나무 숲길이 특별한 이유는 이곳을 수놓은 단풍나무들이 대부분 우리 고유 품종인 청단풍이기 때문입니다. 수령 20년이 넘은 나무들이 하늘을 가릴 듯 울창한 터널을 이루고 있어 가을이 되면 그 어떤 유명 단풍 명소보다도 붉고 화려한 절경을 선사합니다.
가을 햇살이 단풍잎 사이로 스며들 때 그 빛깔은 더욱 투명하고 아름답게 빛납니다. 이곳에서 여러분은 마음의 번잡함을 내려놓고 그저 걷는 행위 자체에 집중하며 깊은 가을의 서정을 만끽할 수 있습니다.
이곳을 처음 오는 저는 이 단풍나무 길이 너무 이쁜데 여길 자주 오시는 분이 말하는 걸 들었거든요. 작년이 이 단풍이 훨씬 더 이뻤다고 하네요. 매년 단풍 색깔도 다르고 매 계절 또 다른 모습인 것 같아요. 이런 길은 자주 와야 됩니다. 천안 시민분들 부럽습니다. 단풍나무 길의 끝까지 왔나 봐요. 조금 더 단풍나무가 이어져 있는데 이제는 독립기념관 안쪽으로 한번 걸어가 보겠습니다.
단풍나무 숲길이 끝나면 우측으로 건물 잔해들이 보입니다.
조선 총독부의 철거 부재를 폐허의 공간에 전시.
1995년 8월 15일 일제역사 청산을 기념하며 일제강점기의 대표적 상징 건물이었던 옛 조선 총독부 청사가 해체되었습니다. 우리 민족의 정기를 되살리고 후손들에게 역사를 제대로 알리고자 이곳에 전시되고 있습니다. 단풍길을 한 바퀴 모두 돌았으니 이제는 독립기념관의 메인 건물 쪽으로 발걸음을 옮깁니다. 가는 길에는 태극기 숲이 있어 기념관 전체가 역사적 의미로 가득한 공간임을 알려줍니다. 독립기념관의 중심 건물인 겨레의 집이 위용을 드러냅니다. 동양 최대 규모의 한식 기와 지붕 건물로 고려시대 건축물인 수덕사 대웅전을 본떠 설계하였습니다. 가장 먼저 보이는 전시관 안내도를 발견합니다. 잠시 후에 1관에서 6관까지 탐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본관 중앙에는 한국인의 강인한 정신을 상징하는 불굴의 한국 인상 조각품이 우리를 맞이합니다.
그 옆에는 웅장한 태극기가 걸려있고 여러 글씨들이 적혀 있습니다. 한국 광복군들이 광복의 소감과 환국 이후의 소망을 이 태극기에 기록하였다고 합니다. 이제 전시관 탐방을 시작합니다. 독립기념관은 총 6개의 상설 전시관이 있고 각 전시관은 한국 근현대사에서 중요한 사건과 인물들을 다양한 전시물로 보여줍니다. 제1관 겨레의 뿌리로 입장합니다. 선사시대부터 조선 후기까지 우리 민족이 지켜온 불굴의 민족혼과 찬란한 전통 문화를 만나는 공간입니다.
아, 종묘는 그거다. 땅의 신이 아니라.
제2관 겨레의 시련으로 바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아, 여기서부터는 일제시대 관련된 거구나.
근대 국가로 나아가려던 노력이 일본 제국주의의 침략으로 좌절된 아픈 역사를 다룹니다.
세 번째, 겨레의 함성.
제3관인 겨레의 함성으로 이동합니다.
이제 독립 관련된 내용들이 나오기 시작합니다.
1919년 3.1 독립운동이 뜨거운 함성이 울려 퍼졌던 공간입니다.
대한독립 만세!
제4관 평화누리입니다.
독립운동이란 무엇인가?
독립운동의 의미와 가치를 미래 세대가 어떻게 기억하고 계승할 것인가에 대한 성찰을 담고 있습니다.
다섯 번째, 나라 되찾기. 지금까지는 독립운동의 준비, 과정 이런 부분을 좀 보여줬고요. 다섯 번째는 이제 되찾는 부분을 얘기해 주는 것 같아요. 진짜 좀 운동하는 거. 항일투쟁입니다.
독립전쟁, 의병활동 등 국내외에서 전개된 독립운동의 여러 모습을 전시해 놓았습니다.
시대 한강이남을 일본 영지라 한 일본 놈들이 적은 대로 읽게 되며.
김좌진 장군님, 안중근 의사님, 윤봉길 의사님. 든든합니다. 이제 6관으로 가보겠습니다.
마지막 6관 새로운 나라로 들어갑니다. 마침내 광복을 맞이하고 민주주의 국가인 대한민국을 수립하는 과정을 담고 있습니다. 선열들의 피와 땀으로 이룬 새로운 나라의 출발과 그 의미를 되새기는 곳입니다.
6관까지 모두 관람을 마쳤습니다. 알고 있는 내용이지만 좀 더 뭉클하고 좀 더 가슴 뜨거운 내용들이 다시 한번 가슴이 뜨거워지네요.
단풍이 절정인 숲길에서의 힐링부터 선열들의 피와 땀이 서린 역사의 현장까지 천안 독립기념관에서의 트레킹이 마무리되었습니다. 이곳은 단순히 가을 단풍을 구경하는 곳이 아니라 아름다운 자연 속에서 역사를 사색하고 애국심을 고취하는 가장 의미 있는 장소입니다. 여러분의 다음 발걸음도 건강하고 의미 있는 곳으로 향하길 기원하며 지금까지 트레킹하는 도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